네, 안녕하십니까. 남티비의 나입니다. 오늘 한번 픽셀건을 왔는데요. 음, 제가 좀 많이 키워놨습니다. 메인. 제가 이걸 왜 했냐면 이거 엄청 좋아요. 좀 마구잡이로 쏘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외계인 플라스틱 데미지가 십사예요. 근전은 이거, 저 이제 이거 살 겁니다. 방금 이걸 샀어요. 방금 산 겁니다. 아직 써보진 않았고요. 이게 이 여기 이렇게 망이 있잖아요. 망 안에 하면 데미지를 더 준대요. 그래서 그냥 가까이 때 이건 저 저격수총입니다. 이건 저 주황기고 좀 많이 키워놨어요. 저 이제 이거 살 거예요. 이거 먼저 근전부터 사고 그 다음에 사겠습니다. 음. 그러면 한번 전투를 돌려볼까요? 저 맞다, 이걸 또 소개 안 해줬네. 여기 이렇게 가구에 들어가서 이렇게 도구를 살 수 있어요. 전 이걸 벌써 샀기 때문에 이거 다이아 오십 개 내야 돼요. 제트팩. 그 업, 업그레이드 할 때는 되는데 돈으로 지금 다이아를 다 썼습니다. 이것도 사고 싶은데 제가 갖고 싶은 게 되게 많아요. 이걸 한, 이걸 쓰면요, 이렇게 얘가 변해요. 원래 이 모습에서 이렇게 변하거든요. 그러면 십오 초 동안 날 수도 있고 데미지를 십사의 피해를 준대요. 거의 두 방, 세 방, 잘하면 한 방 컷, 잘하면 한 방 컷. 그 상대 친구가 많이 때리고 체력은 사십. 와, 미쳤다. 양피가. 저보다 픽셀건을 잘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한테 친구 추가를 하고 싶으면 여기 바로 여기 이렇게 따라와 주세요. 여기 남거북왕 있죠. 남거북왕을 눌러주세요. 어디서 친구 추가하냐고요? 친구 추가 가서 친구 찾기 한 다음에 여기다가 저 남거북왕이라고 쳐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을 어, 찾아주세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맵으로 가겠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맵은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여기입니다. 천국의 정원. 여기가 딱 스나 쓰기 좋아요. 딱 스나가 좋은 자리예요. 저 근데 스나에 되게 못 쓰고 제 무-, 제가 무조건 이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근데 이건 백 퍼센트 졌어요. 딱 애들 총이랑 실력을 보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점수. 이것만 두 개만 높아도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조건 이깁니다. 트로피, 트로피가 깎을 일은 없어요. 가, 가끔씩 그 대신 애들의 실력을 꼭 봐야 돼요. 그러다 우리가 이기고 있는데 역전당할 수도 있어요. 아이고. 먼저 애들의 실력을 봅니다. 자, 여기 상대편 누구 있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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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상대편이에요. 네, 되게 못하는 거거든요. 시작하시죠. 와봐, 와봐, 이 자식들아. 제트팩! 아피오! 아피오! 넌 저격을 할 수 없게 만들어주지. 왕, 저격. 어, 되게 좋은데, 이거? 되게 내 스타일이야. 왕, 왕, 저격 버리기. 왕, 아, 죽었네. 야, 니 잘한다, 되게. 총알 먹고 몰래 도망가기. 이 자식이. 나이스, 내가 킬했다. 아, 뭐야, 어떤 놈이야. 아파. 아프다고, 아프다고, 아프다고. 아. 니는 후회하게 해주겠어. 그거 하나? 나도 그딴 게 있다네. 그러네, 너보다 훨씬 잘하네. 그딴 총 한 개로 날 이길 수 있다 생각해? 니가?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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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날! <laughs> 족밥이군. 제, 여기서 제일 공격력 높은 거 얘예요. 두 방 컷, 바로. 보시죠. 좀 맞히기가 힘들어서 저는 그렇게 자주 쓰진 않습니다. 뭐예요, 호랑이. 상대편 호랑이네. 되게 때리고 싶은 마음은 안 드는데 내가 이 죽여줘야지. 얘도 죽여줘야지 내가. 아, 형님한테 조언을 해봐라. 내가 너 살렸다.
봐봐요. 애들 실력을 보고 저 이기고 있잖아요. 아니면 제가 실력이 좀 좋은 건가? 어떤 놈이야? 아, 어디 갔어? 형님한테 말해. 형님한테. 형님이, 형님의 힘 보여줄게. 쪽밥 자식 감히 어디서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아, 야, 야, 이렇게 세, 이렇게 세. 저 레이저 방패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아, 저거 이 새끼, 저 레이저, 레이저 방패 쓰는 클래스 저 다이아가 다 질렀네, 저거 자식. 쪽밥 자식이 감히 어디서 형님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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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한테 좋았어. 와, 봤습니까? 빛을 남기고 클라스. 자, 따발총 우지네. 그냥 오설트 사조가 다 빵야 쏴버리면 그냥 끝나는 것들이. 아, 진짜. 자, 백 퍼센트 이 판은 이긴 걸로 칠 수 없습니다. 지금 좀 차이가 나긴 한데, 차이가 좀 나죠. 좀 차이. 아야, 미안해, 미안해. 저 쓰레기 자식을 내가 그냥 어떻게 발라줘야 되나. 아우, 진짜. 어, 제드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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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키를 쭉 날려주시면 완벽하게 킬을 해줄 수 있습니다요. 해줄 수 있습니다요. 저저 뭐 비 일도 안 다른 클래스. 이게 바로 저 갑바의 힘입니다. 저의 갑바에는 엄청난 힘이 들어가 있죠. 네가 여기 온 죄다. 온 죄다. 온 죄다. 어디서 이 새끼야. 야, 우리 팀 잘한다. 넌 칼, 칼로 싸우냐? 내가 너 칼보다 좋다? 이 새끼 올라 졸라 부럽지? 내가 네 칼보다 좋아. 이 어디서 얻은 줄 아냐? 클랜에서 내가 백 개 모았다 진짜. 제작, 제작하려고 내가 백 개나 모은 거다. 하, 진짜 얼마나. 첫 경기 보상이다. 어, 내가 첫 경기야. 나 두 판, 방금 애들 올 때까지 한 다섯 판 돌렸는데. 뭐 이런 띠랄을 하고 있어. 어딥니까? 저의 실력. 저가 한 몇 킬은 했죠? 안 되는데 정말 어두. 봤습니까? 성주 클래스. 아, 야, 이 좋다 진짜. 공격력이 씨, 이거 오늘 진짜. 원래 제가 이거 사려고 했죠. 이거 사는데 씨. 이게 백삼십 몇, 백이십. 다음에 살 건 이겁니다. 좀비 헤드. 이게 짱이에요, 이거. 전설적인. 이거 보세요. 이거 투명이라고 써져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하면 사라지고 이렇게 해서 싹, 싹, 싹. 오, 송, 싱.
엄청납니다, 진짜 그냥. 음, 울타리, 군인용 울타리. 돈이 부족해서 저, 저의 펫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의 펫입니다. 엄청나게 쓰죠. 아놀드 쓰리 삼천. 여기서 제일 제가 잘 쓰는 게 이거, 두 번째가 이걸 씁니다. 두 번째로 이걸 씁니다. 저를 치료시켜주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 씁니다. 레이저를 발사해서 저 상대편을 레이저로 죽여버립니다. 제가 펫 갖다 삼 킬을 해봤습니다. 아니, 정확하게 뭐. 어떠십니까? 저의 클래스 한 판 더 돌리겠습니다. 제가 이 픽셀건을 하면서 총이 좋지 않으면 재미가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자, 먼저 실력으로 봅니다. 네. 자, 우리 팀 상대 오지도 않았는데 주황기를 날리고 따발총을 쓰는 클래스. 네. 네, 백 퍼센트 지게 생겼네요. 네, 죽었습니다. 봤습니까? 우리 팀 되게 못하는 거 봤습니까? 얼마나 저렇게 못하지? 그러니까 나가줍니다. 근데 경기 중간에 나가면 트로피가 심하게 깎여요. 저가 백팔십 몇이었는데 이거 진짜 트로피가 엄청 깎였어요. 거의 삼백 깎임? 삼백은 오버 보여. 제가 대체 얼마나 깎였냐면요. 저 계속 나갔거든요. 그래서 한 이백, 삼백을 깎였어요. 제가 계속 지고. 그러니까 경, 제가 우리 클랜전을 돌렸거든요. 애들이 너무 잘해요. 클랜전. 왜, 왜 장애물 속이 나가볼까? 제가 왜 이걸 바꾸냐면요. 좀 이따 보시면 압니다. 자, 제가 장애물 속에 일 등을 올랐습니다. 난 거부와. 이게 접니다.
저가 얘네들을 이겼습니다. 이렇게 잘하는 애들을 저가 이겨버렸습니다. 그냥. 트로피가 삼천백칠십 개야. 나랑 엄청나게 차이가 나. 이천 개가 차이가 나. 뭐야, 얘는 이렇게 잘하는데 울타리가 쳤다고요? 나 좋아요. 이거 한 이 등, 삼 등 안에 들어야 돼요. 이 등, 삼 등 안에 못 들으면 트로피 깎여요. 제가 곧 있으면 대형 베이서글은 못 사겠고 스팅어를 사려고 지금 대기를 타고 있습니다. 뻥이 오르는 강까지 할 거예요. 봐, 봤습니까? 제가 일 등을 오르는 클래스 애들 졸라 못하죠. 제가 먼저 이걸 일 등하는 방법 일을 알려드릴게요. 일 등하는 방법, 먼저 다리를 많이 부신다. 애들 죽일 생각을 하지 마세요. 먼저 이렇게 이걸 부셔뜨리고 점수를 많이 얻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어, 애들이 저 지금 다 죽이려고 하는데요. 저, 저, 제가 인기남이어서 그래요. 오호, 머리티를 하면서 봐봤어, 봤습니까? 봤습니까? 봤어요? 애들이 딱 내가 다 부셔놨는데 애들이 딱 거기 안에 쏙 들어가는 클래스 봤습니까? 여기 먼저 다리를 부셔놔야 돼요. 이렇게 점수를 많이 얻어요. 이렇게 이렇게. 오, 야.
아, 왜 유튜브 찍지 말라고!
다리를 많이 부셔주고 그래야지 점수를 많이 얻어서 일 등을 차지하겠습니다. 일 등 자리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봤습니까? 야, 칼라스 오졌죠? 야, 나 저거 살 수 있는데 지금 저렇게 싼 걸 배, 아! 야, 잠깐만. 하, 기분이 매우 나쁘다. 육천이백칠십. 오! 잠깐만. 이 등을 밀려났어요, 저. 어, 어, 아니 있어. 어, 어, 살았다. 이야, 방금 걔 겁나 잘했다, 진짜. 케이키드. 케이키드, 케이키드. 케이키드?
야, 까비. 아, 덤벼. 아, 내가 일 등 해준다, 이 자식들. 형님한테 이 새끼들 진짜 확 그냥 내가 일 등 또 해줘야지. 그냥 막 그냥 여기저기 막 그냥 해버리니까 그냥. 아, 졸라 못하네 그냥 진짜. 졸라 못하는 새끼들 그냥. 에휴 진짜. 에휴, 에휴 진짜. 에휴 진짜. 그렇습니다. 꼴등을 한 순간 그냥 이렇게 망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야, 애들 진짜 무섭다. 애들 겁나 무섭다. 애들 이것도 부셔주고 이렇게 해서 부셔주고 이렇게 해서 야, 부셔주고 이렇게 해서 부셔주고 이렇게 해서 봤습니까? 제가 저 좀 이따 죽이겠습니다. 오, 일단 도착! 빠세! 야, 무섭다. 애들 왜 이렇게 많이 부셔? 아들아 그만 부셔. 무서워 뒤지겠어. 아들아 날 따라하지 마. 야, 죽을 뻔했다. 얘들 나 지금 오 죽였죠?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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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빠싸! 너 저기 계속 날 노리네. 내가 누군지 아나? 내가, 내가 이 등이야 이 자식들은. 이 자식들. 야, 너 겁나 무서워. 그냥 마구잡이로 싸우네. 이 자식들이. 이 자식들이. 자식. 이 자식들이. 이 자식들이. 아이고, 이 자식들이. 이 자식들이. 어디서 아우한테 어, 이 자식이. 니도 남았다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죽을 뻔했다. 죽을 뻔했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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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미 horse. 영미 horse. 영미 horse. 잘 죽어라 아우야. 많이 사네 저 자식들. 이쪽 날 공격해. 뭐야?
어? 목소리 뺏겼겠다. 네. 아, 코렉스 보이. 아, 어, 뭐야? 어. 케이키드 그 유튜브 찍는 사람인데? 내 팬, 내가 좋아하는 사람. 케이키드 이클랜 아닌데? 케이키드가 얼마나 잘하는데. 어, 그 케이키드 아니야, 너. 너 진짜 어디서 케이키드 흉내를 내냐, 이 케이키드. 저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케이키드거든요. 네, 오늘의 유튜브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그랬으면 정말 감사하겠네요. 굿바이. 그러면 모두 다 잘 있어야 돼요. 픽셀건 잘해서 저한테 친구 추가도 해주시고, 그럼 빠이빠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끝.